왜 이렇게 글씨가 이쁘게 나오지?
오늘도 7시에 오셨어요?
아니요. 저 오늘 원래 수업 준비를 맨날 아침에 하거든? 여기 너무 추워가지고 7시에 집에서 했어요. 오늘 8시 반에 왔어. 딱 맞춰서. 자, 여러분 보겠습니다. 자, 644번이에요. 자, 보세요. 자, 보겠습니다. 자, 거기 보시니까, 자, 사인 세타가 뭐라고 나왔죠? 사인 세타가 뭐라고 했니, 얘들아? 양수라고 했죠, 그쵸? 맞습니까? 자, 그리고 코사인 세타가 뭐라고 나왔어요? 코사인 세타는 음수라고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코사인 세타는 음수예요 라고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때 다음 중 각도 2분의 세타가 될 수 없는 것, 될 수 있는 것을 고르세요 라고 나와 있고, 자, 일단은 그럼 우리가 첫 번째로 궁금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 세타는 몇 사분면인가요? 요거부터 궁금해 해야 되거든요. 몇 사분면이에요, 여러분? 자, 보세요. 자, 보시면요. 일단은 이 녀석이 사인이나 코사인이 x, y에 관련된 걸 알고 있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 녀석, 즉 코사인은 지금 x좌표. 자, 그 다음에 사인은요? Y좌표랑 관련이 있죠. 그쵸? 자, 그러면은 지금 x가 음수고 y가 양수인 거는 어디예요, 여러분? 2사분면이죠. 맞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서 지금 2사분면이다 라고 해석하시고 넘어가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우리가 2사분면 각도를 우리가 표현할 때 어떻게 표현하니, 얘들아? 봐봐. 자, 2사분면 어디랑 어디 사이야, 얘들아? 90도랑 어디 사이죠? 180도 사이죠. 그쵸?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자, 세타 같은 경우에는, 자, 어디랑 어디 사이? 얘들아? 90도랑 180도 사이. 그치? 그럼 보세요. 이렇게 쓰는 거야. 자, 보시면 90도는 근데 앞으로 우리가 파이로 자꾸 많이 쓸 거야. 연습할게. 자, 그럼 파이는 어떻게 돼요? 2분의 파이부터 어디까지? 어디까지? 그냥 파이까지죠. 그쵸? 맞습니까? 근데 내가 조심하라고 했어. 항상 이런 거 표현할 때 어떤 걸 표현하자? 우리가 일반각으로 표현하셔야 됩니다. 뭐라고요? 일반각으로 표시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자, 보세요. 일반각은 뭐예요? 360도 곱하기 n이었잖아요. 그치? 근데 그냥 360도 곱하기 n이잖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파이로 표현하셔야 되는데 어떻게 표현되죠, 여러분? 얘는 뭐예요? 360도는 뭐예요? 2파이죠. 그쵸? 그럼 어떻게 표현할 수 있겠어? 2n 파이로 보통 많이 표현해요. 알겠지? 자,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똑같이 써주시는 거죠. 어떻게? 2n 파이 더하기 2분의 파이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럼 2n 파이 더하기 파이 이렇게. 이해됐니? 자, 그 다음에 우리 구하고 싶은 건 누구예요? 거기서 2분의 세타가 지금 각도가 될 수 있는 걸 고르라고 했단 말이지.
이해됐습니까? 그럼 보세요. 자, 보시면은 여기다가 이제 2로 나눠야 될 거 아니야. 지금 2분의 세타라는 모양을 만들어내려면요, 여기 있는 애들 다 2로 나눠야 된단 말이야. 자, 더하기는 어떻게 해요? 각각 다 나눠주는 거죠. 그쵸? 자, 어떻게 되겠어? 2 나눠주면 어떻게 돼? n파이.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요, 플러스 4분의 파이네요. 맞습니까? 여기도 어떻게 돼요? 2로 나눠주시면 n파이 더하기 2분의 파이네요. 이해됐습니까? 지금 이해됐어? 자, 그래서 보시면은, 자, 그리고 봐봐 얘들아. 우리가 여기서 일반각이라고 할 때 여기 n이라는 녀석은 항상 뭐였어요? n은 뭐였니? 어떻게 정의가 돼? 정수예요 라고 해석되는 거 알고 있죠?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가 정수를 다 넣어볼 수 있다 이거지. 괜찮을까요? 자, 그래서 보시면요, 거기서 코사인 각도가 될 수 있는 거, 여기 범위 안에 들어올 수 있는 것들을 고르라고 한 거거든. 자, 그럼 볼게요. 자, 첫 번째, n에다 0 넣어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 4분의 파이. 자, n에다 0 넣어볼게. 자, 보시면은 n에다 0 넣으면 어떻게 되겠어? 범위가 4분의 파이부터 어디까지 얘들아? 불러줘. 2분의 파이까지. 그쵸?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n에다가 1 넣어보죠. 자, n에 1 넣으면 어떻게 되겠어, 얘들아? 파이 플러스 뭐예요? 4분의 파이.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요, 얘들아? 2분의 세타 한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어디? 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까지. 맞습니까? 또 한 번 더 해보죠. 자, n이 2일 때 한번 해볼게요. 자, 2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들아? 아, 2파이 플러스 몇이에요? 4분의 파이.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2분의 세타 이렇게 할 거고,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되겠어요? 2파이 플러스 몇이니? 2분의 파이. 근데 얘들아 봐봐. 자, 보시면은 우리가 2파이 플러스 4분의 파이나 그냥 4분의 파이나 어때요? 똑같죠? 그 다음에 그냥 2분의 파이나 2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나 어때요? 똑같죠? 그렇기 때문에 어때? 계속 이제 반복이 될 거니까 우리 어떤 것만 보면 되겠어요? 이 두 녀석만 보면 된다 이거지. 이해됐어요? 그럼 여기 범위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그 각도가 뭐가 있는지를 보시면 되는 거잖아, 그치? 맞습니까? 보세요. 거기 1번, 2번, 3번, 4번, 5번 중에서 여기 범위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거 뭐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자, 시작하죠. 헷갈리시면은 이렇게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자, 보시면은 거기 지금 보면은 분모들이 전부 다 뭐야? 3, 6, 3, 4 뭐 이런 거잖아, 그치? 그럼 전부 다 뭘로 통분할 수 있겠어? 12로 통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보세요. 여기 12로 통분해 보시면 12분의 몇이니? 불러줘. 3파이. 또 자, 여기서 또 2분의 세타 이렇게 가실 거고, 자, 그 다음 마찬가지로 여기 어떻게 되겠어요? 12분의 몇이니 얘들아? 6파이. 그쵸? 맞아요? 또 한 번 더 해볼게. 여기 거 한번 써보자 얘들아. 자, 그러면 얘도 지금 통분을 좀 해줘야겠네? 그치? 자, 그러면 얘 몇 도예요, 여러분? 얘 몇 분의 몇 파이니, 원래? 원래 몇 파이예요, 여러분?
4분의 몇 파이 계산해봐, 얘들아. 원래 4분의 5파이죠? 그럼 12분의 몇 파이? 15파이 맞아요? 맞나요? 봐봐. 4분의 5파이지, 그치? 분모 분자 3, 3 곱해봐. 12분의 15파이. 그치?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2분의 세타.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요? 얘 어떻게 되겠니, 얘들아? 2분의 몇 파이야? 3파이지, 그치? 자, 2분의 3파이니까 6, 6 곱해주면 몇이에요? 6, 3, 18이니까 12분의 18파이. 이해됐습니까? 그럼 여기 안에 들어가는 녀석들을 골라줘야 되니까 1번, 2번, 3번, 4번, 5번 녀석들을 한번 다 보는 거죠. 자, 볼게요. 자, 보시면은 1번 몇 나와? 3분의 2파이니까 12분의 몇이에요? 8파이. 자, 그리고 2번은요? 12분의 10파이. 자, 그리고 3번은요? 12분의 몇이에요? 4 곱해주시면 16파이. 이렇게 해서 통분해서 다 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12분의 4, 5, 20이니까 20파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마찬가지 12분의 몇이에요, 여러분? 3 곱해주시면은 21파이니까 여기 범위 안에 들어가는 녀석 찾아주시면 되는 거지? 누구 나오겠어, 얘들아? 3번. 정리하세요. 채연이 이해됐어요?
네, 저 한 번 더 풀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요.
앞으로, 다음부터 앞에 앉으세요, 알죠?
네?
앞에 앉으세요, 앞에.
저 원래
응?
약간 설명 듣고 이해하는 거 잘 못해요. 답지 봐야지 이해가 돼요.
자, 되신 분들은 645번 한번 풀어볼 거예요. 여기 유형 4개 하면 끝이거든요, 오늘.
4개나 남았어요.
네. 왜요?
머리 안 들어가요.
응?
머리 안 들어가요. 너무 많은데.
얘들아, 우리 유형 2개밖에 안 했어. 아, 대신 거기 안에 있는 문제 많이 풀었지, 지금.
8시간.
선생님 이제 삼각함수 좀 이따 끝나죠.
유형 4개만 하면 끝이에요. 삼각함수 여기 파트 단원.
벌써 끝이에요? 여기 앞에는 어때요? 로그 같은 거 어려워요?
삼각함수가 제일 어려워. 그러니까 삼각함수 제일 어려워해요. 근데 이제 삼각함수 이게 끝이 아니라 그래프도 있고 활용도 있어요, 지금. 얘들아, 얼른 끝내보자. 쌤이 대표 유형만 좀 풀어주고 다음 시간 또 다시 한번 풀어줄 거거든. 대표 문제 빠르게 좀 풀어줄 테니까 같이 한번 가보죠. 자, 645번이에요. 자, 얘들아, 여기서 이제부터 해야 될 이제 삼각함수 이제 어떤 식 관련된 내용에서는요, 두 가지를 좀 유념해 주셔야 되고 같이 써 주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누구? 사인 제곱 세타는 뭐야? 1인 거 좀 이용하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이거 언제 쓰이냐면은 만약에 어떤 식에서 삼각 방정식이라고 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어떤 우리 2차 방정식이라고도 얘기하고, 근데 만약에 사인 코사인이 막 섞여서 나왔어. 그럼 뭐라 한다? 삼각 방정식이라고 해요. 그때 이 삼각 방정식이 나왔는데 종류가 삼각 방정식이 막 코사인도 나오고 사인 나왔어요. 이렇게 종류가 두 가지가 나왔다. 그러면은 통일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인 코사인 섞여서 나왔어. 그럼 어떻게 한다고? 사인으로 바꾸던가 아니면은 코사인으로 다 바꾸던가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그때 식 쓰는 게 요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코사인 제곱이 나왔어. 근데 난 사인으로 바꾸고 싶어. 어떻게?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이런 식으로 바꿔주셔야 된다 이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또 이용해줘야 되는 건 뭐냐면요, 탄젠트 세타는 뭐랑 똑같아요? 아까? 코사인 세타 분의 누구랑? 사인 세타랑 똑같다 이거지. 이해됐습니까? 요거 가지고 이제 문제 풀어볼 거니까 잘 기억해 두시고 이제 문제 풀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자, 1 플러스, 자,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그냥 이렇게만 쓸 거니까 잘 보세요. 자, 거기 구하고 싶은 거 뭐예요? 1 플러스 코사인 분의, 그 다음 뭐 구하라 했어요? 거기서 탄젠트 세타를 구하라고 했거든요. 탄젠트 세타를 구하라고 했어. 한번 해볼게. 자, 보시면요. 자, 여기 봐봐 얘들아. 1 플러스, 자, S분의 C라고 나와 있고, 자, 더하기, 자, 탄젠트는 아까 뭐 이용하라 했어 얘들아? 뭐 이용하라 했어요? 잠시만. 뭐 이용하라 했어요? 왜 여기 보고 있어? 자, 보세요. <laughs> 한시라도 이제 눈을 떼면 안 될 것 같아, 얘들아. 그렇죠? 자, 보세요. 자, 보시면요. <laughs> 탄젠트 같은 게 어때요? 코사인 분의 뭐예요? 사인 이렇게 이제 적용해보자 이거지. 알겠지? 자, 통분 한번 해볼게요. 자, 통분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얘들아? 자, 첫 번째 여기서는 1 플러스 S가 될 거고요. C 이렇게 되겠지. 이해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여기 제곱하고 요거 제곱 한번 해볼게. 요거 제곱하시면 어떻게 돼요? C 제곱. 자, 그 다음에 여기 계산해볼게. 요거 둘이 곱하면 어떻게 돼요? S 플러스 S 제곱 나오지, 그치? 채연이 맞아? 지금 통분하고 있는데?
근데 하나도 못 들었어요.
왜 저 영어로 안 했는데 왜?
잠깐 놓쳤어.
<laughs> 다시 한번. 그런 것 같아서 표정이 지금 딴 생각을 좀 하신 것 같았어. 자, 보세요. 언니. 자, 통분할 거야. 알겠지? 통분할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곱하잖아, 그치? 그래서 하고 있었어. 자, 그럼 보세요. 그럼 보시면 여기 곱하면 어떻게 돼요? S제곱이죠? 요거부터 쓸게. 왜 내가 이거부터 쓸까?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이 1. 그쵸? 그 다음에 요거 쓰면 어떻게 돼요? S 이렇게 된다 이거죠. 이해됐어요? <laughs> 지금 왜? 뭐 있어 거기? 자, 보세요. 여러분 이제 끝날 때쯤 되니까 집중력이 다 떨어졌네 지금. 자, 보세요. 여러분 좀만 참으세요. 세 개만 하면 끝낼 거거든. 알겠지? 자, 한번 보세요. 자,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얘 몇이야 얘들아? 1 더하기 S잖아, 그치? 그 다음에 여기서 뭐예요? 1 더하기 S에다가 C까지 같이 나오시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어? 지워주시면 된다 이거지. 이해됐습니까? 따라서 정답 뭐가 되겠어요? 그냥 코사인 세타분의 1만 남았으니까 요것만 적어주시면 정답이에요. 할만하죠, 여러분?
왜 1 더하기 사인이
네? 요거요? 요거 1이잖아요. 자, 됐나요? 여러분, 안 돼. 집중 좀만 해줘, 얘들아. 거의 끝났잖아, 그치? 빨리 하면 3개 빨리 끝내고 그냥 좀 질문 받고 이렇게 하려 했거든요. 괜찮겠어요, 여러분? 3개. 딱 3개.
협상하시는
그러니까요. 왜 협상하고 있죠, 여러분? 당연히 난 수업 시간에 수업하는 것 뿐인데, 그쵸? 왜 집중을 안 하시는 거야? 자, 이해됐어요, 여러분? 얼른 정리하세요, 여러분.
쌤, 그냥 삼각 방정식이라는 게 첫 식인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되게 쉬워, 얘들아. 조금 따라오시면 돼요. 알겠죠? 얼른 정리하시고 다음 거 볼게요.
자, 됐나요? 얼른 하시고. 자, 그 다음, 자, 볼게요. 자, 649번입니다. 자, 지금 나와 있는 건 세타가 지금 2사분면이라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삼각 방정식이 나와 있는데 코사인 세타를 구하라고 했어요. 아, 2사분면이라고 나와 있는 걸 보니 이따가 사인, 코사인, 탄젠트에 대해서 부호를 좀 판단할 때 쓰이겠네요. 그쵸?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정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럼 좌변 어떻게 돼요? 5-5s잖아요. 그치? 맞습니까? 그리고 여기 어떻게 되겠어? 1 플러스 s잖아요. 그쵸? 맞습니까? 그럼 계산해볼게. 자, 보시면 이거 넘어가시면은 6s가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 여기 4가 되는 거니 s는 뭐가 되겠어요, 여러분? 사인은 몇이야, 얘들아? 3분의 2. 맞습니까? 자, 그래서, 자, 보시면은, 자, 사인 세타. 자, 보시면은, 3분의 2가 나오니까, 자, 봐봐, 얘들아. 이거 어떻게 해야겠어, 얘들아? 이렇게 본다고 했죠. 무조건. 직각삼각형부터 그리고 시작하는 거야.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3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 어떻게 되겠어요, 얘들아? 2 이렇게 나오지, 그치? 그럼 어떻게 돼요? 9에다가 4 빼면 5잖아, 그치? 그럼 몇이야? 여기 루트 5가 나오시는 거고. 자, 그럼 코사인 세타부터 한번 해보죠. 코사인 세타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코사인 세타 어떻게 되니? 3분의 루트 5잖아, 그치? 3분의 루트 5를 써주시고요. 자, 이러고 끝이야? 아니야. 왜? 여기 보시면은 2사분면인 거 있으니까 코사인은 2사분면에서 뭐예요? 얘는 x좌표니까 마이너스다 이거지. 이해됐습니까? 정답 뭐예요? 마이너스 3분의 루트 5. 정답 5번 이렇게. 할만하죠? 오, 괜찮죠? 그죠? 정답은 5번 나옵니다. 이해됐습니까? 얼른 정리해 주시고 되신 분들은 바로 652번 풀어볼게요. 지금 이해 안 되는 거 있어?
분자, 아니, 분모는 신경을 안 써도 되는
어떤 거?
통분하는.
아, 통분할 때? 통분할 때 이렇게 한 거죠. 지금 이렇게 곱해주고, 그 다음 어디? 이렇게 곱해준 거죠. 자, 보세요. 할 줄 알지? 오케이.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일단 보세요. 자, 어떻게 푸는지 알려줄 테니까 자꾸 일단 첫 번째로 대표 유형 정도는 그냥 달달 외울 정도로 많이 공부를 하셔야 돼요. 알겠죠? 자, 그래서 보시면요. 자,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일단 2분의 파이부터 파이 사이라고 했으니까 90도부터 180도니까 몇 사분면이에요? 2사분면입니다. 자, 잘했어. 자, 그래서 보시면은 세타가 일단은 우리가 2사분면이라는 걸 알았고, 자, 그러면 우리가 삼각함수마다 걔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는 파악할 수가 있겠네요. 그쵸? 자, 한번 가볼게요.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에서 우리 구하고 싶은 건 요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게. 자, 보시면은 어떤 거 이용할 거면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이 1인 거 한번 이용해 볼게요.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 여러분? 코사인 마이너스 사인 한 다음에, 자, 잠깐만 다시 한번 쓸게. 자, 보시면은 여기서 코사인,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자, 사인 세타 마이너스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로 한번 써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 녀석을 한번 내가 제곱을 한번 해볼 거거든? 맞습니까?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얘들아? 자, 요거부터 쓸게요. 코사인 제곱 세타. 그 다음에 여기 제곱하면 어떻게 돼요? 사인 제곱 세타. 맞습니까? 그 다음에 땅땅땅 곱해주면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2에다가 어떻게 되겠어요? 코사인 세타랑 사인 세타 이렇게 곱해지겠네요. 맞습니까? 그럼 우리 지금 이용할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보이시나요, 혹시? 뭐 보여요, 얘들아? 자, 보시면은 이 녀석은 지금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 뭐였어요, 얘들아? 1이었죠. 그쵸? 1 나오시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에다가 코사인 사인 곱한 건 마이너스 4분의 1이니까 몇이겠어요? 여기 플러스 2분의 1이 나온다 이거지. 이해했습니까? 따라서 뭐가 되겠어요? 여기? 아, 2분의 3이구나 라는 게 나오시는 거고. 자, 그럼 보세요. 자, 보시면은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나와 있고 이 녀석이 지금 제곱돼서 나와 있는 형태잖아요. 그쵸? 자, 그리고 이 녀석 결과가 지금 2분의 3이라고 나와 있어. 자, 그때 우리 구하고 싶은 거는 사인 빼기 코사인 여기 안에 있는 녀석이니까 어떻게 할 거야, 얘들아? 여기다가 루트를 씌워준다 이거죠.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루트를 씌워준다 이거죠. 이해했습니까? 그럼 보세요. 여기 제곱 안에, 제곱이 지금 안에 있으니까 아까 배웠죠? 아까 제곱이 안에 있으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 절대값 나온다고 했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